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6월 13일 시간의 특징주를 보도록 할 텐데, 예, 우리에겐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있습니다. 왜냐? 수산물 관련주들을 미리 스윙을 잡고 있었으니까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에스지. 자, 이 메인 밑에 있는 선이 스윙 기준선입니다. 신라에스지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잘 보세요. 이 왼쪽에 있는 매물대, 여기가 강력하죠. 그렇죠? 여기 라인이 강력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죠? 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 위로 올라탔으니 여기서부터 들고 간 겁니다. 왜냐? 앞에 있는 매물을 지금 여기서 봤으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까지의 매물도 받은 게 보이죠. 그래서 적어도 이 왼쪽에 개까지는 노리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스윙을 잡았던 기준은 어떻게 된다고요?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 기준으로 지킬 때 여기서부터 들고 가는 겁니다. 최소한 여기 개까지는 보려고 했는데 시간의 상한가를 갔습니다. 시간의 상한가라는 말은 뭐예요? 그렇죠? 더 이상 어디에 찍히는지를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그 10% 이상에 있는 매물대를 참고해서 내일 보통 대응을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시간외로 테마가 크게 올랐다는 말은 단체로 갭 떠서 뒤지거나 한번 대장주가 상한가를 치면서 부하주들이 따라가거나 대부분 둘 중 하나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예요? 어제 천일염 관련주가 예, 그렇죠. 시간외로 뛰었지만은 오늘 다 갭 떠서 뒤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내일 갭 떠서 뒤질지 아니면 대장주가 상을 가면서 같이 시세를 줄지를 봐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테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보통 매물대만 보시면 됩니다. 매물대. 이것도 왜 여길 기준으로 스윙을 했는지 알겠죠? 같은 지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다섯 번이나 지지했어요. 그리고 얘가 어디까지 매물을 봤어요? 여기까지의 매물을 봤죠. 그렇죠? 스윙을 잡은 지점, 매물을 받은 지점 10%는 어디예요? 한 여기쯤 되겠죠? 그러면 내일 여기 있는 매물대를 깨지 않으면서 2위를 가는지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기분 좋죠. 왜냐? 미리 자리 잡고 있는 걸 우리 파악을 했으니까요. 그렇죠? 자, 그리고 CJ씨푸드. 자, CJ씨푸드는 좋은 작전주입니다. 왜 그러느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고 매집이 두 번 있고 그 위에 있는 매물 받고 돌아서 올라가는 자리죠. 그래서 3375원을 기준으로 봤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놈이 가진 가장 당저이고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220원이란 말은 아하, 그렇죠. 여기쯤이네요, 여러분들. 예, 그러면 내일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키면서 대장주가 상한가를 치면서 올라가는지를 봐야겠죠. 테마주란 것은 간단합니다. 테마주가 시에 상쳤다. 그러면은 대장주 따라서 같이 올라가는지 아니면 다 같이 뒤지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제 천일염 관련주 인상가처럼요. 자, 한성기업도 그렇죠. 여기서부터 스윙을 한번 해서 들고 와서 먹고 다시 기준점이 와서 여기서부터 다시 들고 왔는데 아주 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자, 후쿠시마가 예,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기는 합니다, 여러분들. 자, 신라에스지가 대장주고 한성기업이 부대장주네요. 그 seafood 이름 붙은 거는 그렇죠. 이제 수산물 이렇게 제대로 이름 붙은 거는 동원수산이 지금 대장주고, 이 한성기업과 신라에스지가 아마 원양어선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원양어선을 가지고 있을 텐데, 아무튼 예, 우리는 간단하게 이놈이 가진 매물대만 미리 체크해두고 대장주 따라 올라간지 아니면 단체로 예, 갭 떠서 사망하는지만 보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턱대고 여러분들 매매하는 게 아닙니다. 예, 그렇죠? 그래도 테마주잖아요. 차트를 못 보더라도 테마주잖아요. 그렇죠? 예, 차트를 못 보더라도 테마주잖아요. 사조 시푸드도 마찬가지죠. 언제 올라가나 싶었어요. 여기 매집이 있잖아요. 물량 받고 물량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 그렇죠? 같은 지점에 매물을 몇 번이나 봤는지 모르겠어요. 왜 여기가 기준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사조 시푸드는 3.79%니까 여기쯤이겠네요. 그렇죠? 내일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키면서 돌파해서 올라간지를 보면 되겠죠. 어떻게? 대장주 따라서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테마주 매매는 아주 쉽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위와 같습니다. 예, 위와 같아요. 그리고 사조 오양도 봐야겠죠. 사조 오양도 예, 아주 잘 상승을 해줬죠. 자, 사조 패밀리가 올라가면 좋겠죠. 왜냐? 사조 붙은 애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예, 이렇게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있죠. 자, 이수화학입니다. 자, 이수화학 제가 그렇죠. 어제 종배를 하고 예, 오늘 그렇죠. 예, 올라가 주질 못했고 로스를 안 당했어요. 왜냐하면 로스를 제가 여기에다 딱 걸어뒀거든요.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 라인이 어디예요? 여기죠. 그렇죠. 어제 종배를 해서 여기, 그렇죠. 여기 있는 매물대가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여기에다 그냥 냅다 로스 걸어뒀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사실 이게 로스가 커요. 예, 여기에 로스가 큰데 저는 이거 수익금을 가지고 그냥 재미삼아 한 겁니다. 재미삼아 해도 그래도 몇백만 원이지만은, 자, 왜 종배를 어제 했을까요? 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리고 어제 윗꼬리로 받았어요. 그럼 뭐예요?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깨지 않으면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최소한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나 여기 돌파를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예, 매매를 했는데 굉장히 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굉장히 잘 상승을 해주었어요. 시간의 상한가는 아니죠. 8.70%. 그러면은 내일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31,700원 안 깨면은 그냥 냅둘 예정입니다. 전고까지 올라가든 전고 돌파를 하든. 자, 압타머사이언스 상한가를 치고 털지 못한 종목의 매매를 제가 했습니다. 왜 그렇느냐? 상한가를 치고 제대로 털지를 못했죠. 그런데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한가를 치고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지는 게 거래량이 적죠. 이게 여러분들 이 두 개의 봉을 합치면은 사실 양봉 역망치가 되죠. 그렇죠? 양봉 역망치가 돼서 시에로 올리나 본데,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그렇단 말은 뭐예요? 얘가 여기, 그렇죠? 이 아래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깨고 올라와서 매물을 받고 지지하고 다시 한 번 더 올라가겠다고 예, 의지를 말하는 것 같죠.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여기 있는 매물대가 가장 강력하죠. 그럼 여기를 지키면서 내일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는지가 예, 그렇죠. 주목이 되겠죠. 그러면 꽤 올라갈 공간이 많다는 게 아주 좋은 이 종목의 차트상의 위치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매물대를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1원 다 갔네요. 1원은 이틀 전에 매매했죠. 이거 1원 시간의 특징주 영상 제가 설명드렸죠. 121선 밑에 있는 종목의 바램, 희망, 꿈은 121선까지 올라가는 거고, 그 이후의 꿈은 121선 위로 올라타는 거라고 했는데, 잘 보세요. 121선 위로 올라탄 종목이 121선을 깨지 않으니까 들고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어느 정도 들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버틸 수 있는 기준이 생긴 거잖아요. 그럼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으니까 내일 오르면은 잘하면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네요. 예, 꽤 올라갈 공간이 있네요. 여러분들 1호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내일 저도 관심 매매 대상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이 정도로만 간단하게 할까요, 여러분들? 자, 캐스텍코리아. 캐스텍코리아는 왜 여길 기준으로 들고 왔을까요? 자, 큰 상승을 하고 큰 슛을 했어요. 근데 주식은 한 번만에 털지 못하죠. 한 번만에 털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여길 기준으로 한 번 더 털기 상승을 노린 건데 최소한 여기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외로 지금 몇 프로인가요? 4.72%입니다. 2660원이죠. 그 말은 뭐예요? 내일 어떻게 하느냐? 이 종목을 만약에 내가 들고 있다면은 이 양봉의 머리를 깨지 않는 한에서 들고 있던지, 그렇죠? 예, 이 양봉의 머리, 그렇죠? 여기라 2630원 라인이 지켜야 할 기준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바이오젠도 캐스텍코리아랑 똑같죠. 그렇죠? 큰 상승을 하고 외봉으로 죽었죠. 그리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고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 캐스텍코리아랑 매매 자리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한 가지 좋은 점이 있죠. 내일 만약에 여기를 돌파하면은 전고점을 동시에 돌파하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 내일 꽤 슈팅을 잘 할 수도 있습니다. 뭐 내일 돼봐야 알겠죠. 그렇죠? 예, 주식은 항상 예상치를 그려두고 우리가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는 타점이 나오면은 그걸 보고 매매를 하면 되는 게 바로 주식이기 때문에 천천히 보도록 합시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굉장히 시간외가 즐겁습니다. 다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